안녕하세요 구독자님, 올에이마스터입니다. ITQ 액세스 2023년 1월 쿼리함수 2-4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운동 만료일이네요. 운동 시작일에다가 회원권 기간을 더해서 계산하세요. 이것이 이제 운동 만료일이 되고요. 단서가 하나 있네요. 결과값이 일요일인 경우 다음 날로 적용. 자, if 함수와 date add 함수와 weekday 함수를 사용합니다. 함수 형식부터 보고 갈까요? 자, if 함수부터 적을게요. IIF 조건이 있고요. 조건이 참이면 값 1이 실행됩니다. 조건이 참이 아니면, 거짓이면, 그렇지 않으면 값 2가 실행되죠. 이것이 if 함수의 형식이에요. date add 함수입니다. Date, date, te, add, add, add란 더한다는 얘기죠. Add, date add 함수의 형식. 첫 번째가 간격이 들어가고, 간격, 그리고 값이 들어가고요. 값을 갖다가 날짜에다가 더해주는 이런 형태입니다. 간격이 있고요, 값이 있고요, 날짜 세 개의 인수가 들어가야 돼요. 다음이 이제 weekday 함수입니다. WEKDAY. 뭐 day니까 날짜가 먼저 들어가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자, 먼저 첫 번째 인수는 날짜가 들어가고, 그리고 옵션을 들어가야 돼요. 옵션 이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이 if 함수와 date add 함수와 weekday 함수입니다. 먼저 운동 만료일을 먼저 구하는데 그거는 date add 함수를 이용해서 구할 겁니다. 운동 만료일. 자, 요거요. 복사해서 여기 밑에다 놓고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여기다 놓고 할까요? 자, date add 함수 컨트롤 V 저렇게 하고 간격을 넣는데, 여러분들 간격이라는 게 뭐냐면은요, 이겁니다. 지금 운동 시작일에다가 회원권 기간을 더하는데 운동 시작일이 날짜가 되는 거고요. 회원권 기간이 값이 되는 겁니다. 값에다가 날짜를 더할 거예요. 그때 이 값이라는 값, 요거 회원권 기간을 보면은 회원권 기간은 150 120, 100, 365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게 뭐예요? 이거 일수입니다. 그래서 간격에는 day가 되는 D가 들어가는 겁니다. 이 간격은 내가 쭉 한번 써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간격에는 D가 들어간다. 여기까지 적고요. 자, 쌍따옴표 적은 다음에 여기다가 D라고 입력하세요. 소문자로 적겠습니다. 잘 안 들어가네요. 됐고요. 이렇게 D가 들어갑니다. 자, 요 간격이라는 값, 만약에 연이 나오면 어떡합니까? 연도를 갖다가 간격으로 잡는다. 연 나오면은요, Y냐, 2연이니까 Y, Y 네 번 적어야 돼요. Y, Y, Y. 이렇게요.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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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이렇게. 간격입니다, 지금. 요 앞에다 간격이라 적어 놓을까요? 간격. 간격에 들어가는 값. 연이 나오면 이렇게 Y를 네 번 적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기가 있습니다. 분기면은 이제 쿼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Q라고 적어야겠네요. Q. 이렇게. 여기에 간격이 들어가고요. 월이 들어가면 month입니다. Month니까 뭐가 들어가겠습니까? 예, 월. 예, 그렇습니다. M이 들어가야 돼요. M. 예, 그리고 금방 여기서 했던 거 일수가 들어가면 1, 1이 들어가면 day니까 D가 들어갑니다. D. 이렇게요. 그 다음에 뭐 1주, 2주, 3주 이렇게 1주째, 2주째 이런 주 단위의 간격은 주가 들어가면 뭐가 들어가냐면 week니까 W가 들어가는데 W 두 번 적어야 돼요. 하나만 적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간격. 주가 됐을 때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시분초입니다. 시간, 시. 시간일 때는 hour죠. H. 분일 때는 minute인데 M을 월에 썼기 때문에 분일 때는 분, 몇 분 하는 10분, 20분 하는 이 분일 때는 N이라고 입력합니다. N. 초는 뭔지 알겠죠? Second. Second. 초. S가 들어가면 되겠죠? 간격. 자, 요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요거요. 자, 이렇게 간격에는 연, 분기, 월, 일, 주, 시, 분, 초. 요것이 들어가고요. 여기서는 이 간격이 뭐였습니까? 값이 되는 요 값, 요 값에 해당되는 거, 요 값이 뭐였어요? 회원권 기간입니다. 회원권 기간. 회원권 기간을 봤더니 요것이 일수였어요. 그래서 여기다 D를 넣은 거예요. 그리고 값에는 지금 운동시작일 더하기 회원권 기간이지만 반대로 더해도 상관없습니다. 이 두 개는 값과 시간은 더하게 될 겁니다. 값을 날짜에다가 더한다 이런 소리예요. 그래서 값 대신 회원권 기간입니다. 근데 회원권 기간은 필드지요. 필드. 또 이런 운동 시작일도 여기 있네요. 운동 시작일도 요것도 필드입니다. 그러니까 대괄호로 묶어줘야 됩니다. 요거 회원권 기간 대괄호 닫고 날짜에는 운동 시작일입니다. 운동 시작일 대괄호 닫고 이렇게요. 자, 요것이 뭐냐면은요, 결과값입니다. 자, 여기다 써놓겠습니다. 요게 결과값 또는 이게 운동 시작일이 되는 거예요. 운동 만료일이죠. 만료일. 네, 결과값이 운동 만료일이 되는 겁니다. 자, 지금 이런 형태로 돼 있는데 단서에 보면 결과값이 일요일인 경우 다음 날로 적용 그랬어요. 자, 이게 뭔 소리냐면은 만약에 이 결과값을 다 계산했더니 그것이 일요일이 돼버리면 어떻게 한다고요? 다음 날 월요일로 적용하겠다 이겁니다. 그거는 weekday 함수에서 판정할 겁니다. 자, 여기 weekday 함수의 날짜는 결과값인 요겁니다. 운동 만료일인 얘가 여기 날짜에 들어갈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결과값이 일요일인지를 판정해 내는데 여기서 옵션이 뭐가 들어가는지를 또 보고 들어갑니다. 자, 옵션은 1과 2에 대해서만 설명드릴게요. 자, 옵션에다가 만약에 2를 입력하면 일요일이 일요일 1이 됩니다. 일요일 1. 그럼 일요일 다음에 월요일이죠. 월요일에는 2가 입력돼요. 월, 화, 화요일은 3일이겠죠. 통통통. 마지막 토요일이 나오겠죠. 토요일 요것이 7이 나오겠네요. 7. 만약에 옵션에다가 2를 넣게 되면 이때는 월요일을 시작일로 봅니다. 월요일이 시작이다. 보통 한 주 시작은 월요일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옵션을 2라고 넣었을 때는 월요일이 1이고요. 월 다음에 화요일이죠. 화요일이 2가 들어갑니다. 2가 나오는 거고요. 통통통. 토요일은 뭐가 되겠습니까? 6이 되겠죠. 토요일 지나고 또 일요일이 오네요. 7개를 다 해야 됩니다. 이거 7. 일요일이 7이다. 이것이 옵션이 뭐냐 따라 가지고 달라지는 겁니다. 좀 복잡한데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옵션에 1이던가 또는 생략을 해도 생략을 해야 돼요. 일요일이 1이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요. 요쪽만 봅니다. 지금 weekday 함수에다가 날짜를 넣을 것이고 옵션을 추가하는데 저는 옵션을 1을 집어넣을 겁니다. 그래서 일요일이 1이 나오게 하는데 또는 저는 1을 넣지도 않고 생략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weekday 함수는 어떤 형태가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요거 복사해 놓고 오른쪽에다가 하나 또 놓고요. 컨트롤 V 해서 날짜에는 뭐를 갖다 놓냐면 결과값입니다. 운동 만료일이라는 이거의 값을 여기다가 복사해서 갖다 넣는 거예요. 날짜에다가 컨트롤 V. 그리고 옵션은 1이 넣던가 아니면 생략하면 뭐가 나오느냐? 일요일이 1이 되는 겁니다. 즉 weekday 함수는 1부터 시작해서 통통통 7까지의 숫자를 반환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1 생략하고 이 값이 뭐라고 있냐면 요 값이 늑골 쓰고요. 는 쓰고요. 1이다 라고 묻습니다. 자, 이게 뭔 소리냐면은 결과값이 여기 있지 않습니까? 결과값이 있는데 이 운동 만료일이라는 이 값이 weekday 함수로 감싸서 숫자 1부터 시작해서 7까지의 숫자가 나오게 될 겁니다. 그때 일요일인 경우는 다음 날로 적용하기 위해서 지금 요 값이 1이냐고 물은 겁니다. 그러니까 일요일이냐 이렇게 물은 거예요. 이해 가십니까? 요 수식이 일요일인가 이렇게 물은 거예요. 이 수식을 if 함수의 조건에 넣겠습니다. 자요. 자, 여기 밑에다가 뭐라고 적냐면 운동 만료일, 운동 만료일이라 적고 콜론 적고요. if 함수를 이제 판정해 내야 됩니다. 조건 여기 있네요. 요거 오르다가 복사해서 갖다 놓고요. 붙여넣기. 요 조건에다가 무엇을 갖다 놓을 거냐면 이 값을 갖다 놓을 겁니다. 요거. 이것이 뭐냐면 결과값이 일요일이냐 라고 묻고 있는 겁니다. 요것이요. 요 형태를 잘 보세요. 결과값을 weekday 함수에서 감싸고 있기 때문에 결과값 운동 만료일이라는 요 결과값 운동 만료일이 1이냐 일요일이냐 이렇게 묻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조건에다가 저거를 드래그해서 오른쪽 버튼 복사, 붙여넣기 컨트롤 V 이렇게요. 자, 운동 만료일을 구하러 가는데 조건이 뭐였냐면 운동 만료일 결과값이 일요일이냐 이렇게 물었어요. 일요일이 만약에 되면 어떻게 한다 했습니까? 결과값이 다음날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요 값 1자리 여기요. 값 1자리다는 뭐를 갖다 놓냐면 요거 결과값 요거 드래그 하고요. 오른쪽 버튼 복사해서 값 1이다 갖다 놓고 컨트롤 V 하고 여기다가 하나를 더해서 월요일로 정해 놓는 겁니다. 자요. 조건이 좀 지금 까다로운데요. 지금 조건이 뭐냐면 결과값이 weekday 함수에서 결과값을 감쌌기 때문에 1부터 시작해서 7까지가 반환되고 그 값이 1이 됐냐 물었다는 것은 일요일이냐 물은 거예요. 그러면 일요일인 경우는 다음 날로 적용하였으니까 하나를 결과값에다가 더한 거예요. 요 이해 가십니까? 요거요. 자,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어떡하라고요? 그냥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가 되면 이 결과값이 곧 여기 있죠? 결과값이 곧 뭐가 되는 거예요? 운동 만료일이 되는 거예요. 복사해서 값 2에다가 넣겠습니다. 컨트롤 V 이렇게. 자, 저 반복되는 얘기지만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자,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은요. 운동 시작에다가 회원권 기간을 더해서 계산하는 게 운동 만료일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계산하면 끝나는 겁니다. 그런데 결과값이 만약에 일요일이면, 그러니까 이 결과값 요것이 일요일인지 아닌지를 판정을 뭘로 해주냐면 이 weekday에서 판정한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결과값이, 이 결과값 요 안에 있는 거죠. 요 결과값이 1이냐 물은 것은 뭐예요? 일요일인가? 이렇게 물은 겁니다. 그러니까 일요일이었으면 어떻게 한다고요? 결과값에다가 하나를 더해서 월요일로 적용하고, 그것이 아니면은 그럼 그냥 결과값이 운동 만료일이 되는 겁니다. 됐나요? 예. 자, 요거 운동 만료일 수식, 요 수식을 하단에 gridline에 추가하세요. 네. ITQ 액세스 쿼리함수 문제풀이 완성입니다. 모든 분들 높은 점수와 좋은 등급으로 합격하세요. 지금까지 올에이마스터였습니다. 구독자님 좋아요 감사합니다.